자, 검찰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검찰이 아직까지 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보도가 많이 나왔죠. 민주당이 180석 슈퍼 의석이 되니까 검찰 수뇌부가 긴장하고 있다. 요거는 분명히 이제 공수처랑 연결이 돼 있는 거고, 공수처 때문에라도 일단 전 기본적으로 이따가 뭐 그런 논란을 하겠습니다만 비례정당들이 다시 또 이합 집산해야 돼요. 공수처 때문에라도. 근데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데, 예, 일단 여러분들의 기억을 소환 한번 시켜보면 패스트트랙 수사는 이제 끝나지 않았죠.
아직 시작도 안 하지 않았나?
시작도 안 했죠. 이은재 누나가 얼마나 지금 쫄고 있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총선이 끝나고 난 뒤로 사실상 미뤄둔 측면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당선된 사람들 명단을 굳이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 특히 예, 미래통합당 쪽 당선자들은 긴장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하고 그거를 막으려고 했던 국회의원들의 죄목이 달라요. 굳이 검찰이 형평성 차원에서 뭘 이렇게 폭력 이런 쪽으로 집어넣긴 했는데, 그래서 검찰에서 사실은 미래통합당 쪽 국회의원들 중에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 아닌 쪽으로 많이 봐줬죠. 사실은 알고 보면은. 어쨌든 지금 패스트트랙 수사가 돼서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지만 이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 되면은 선거 자체가 무효. 그러니까 의원직이 날아감과 동시에 10년 동안 못한다 그랬지.
예. 예.
와, 어마어마한 사건이구만 지금.
그러니까 지금 당선이 된, 그러니까 패스트트랙 수사 대상이 되는 이번 선거에서 당선이 된 12명은 그나마 낫죠. 그냥 이번 21대 국회에서는 그냥 입 닥치고 조용히 있으면서 그냥 재판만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임기와 재판, 대법원 재판이 그냥 4년 동안 같아지기를 하면서 성실하게 재판을 받으면 그나마 좀 챙기는 거라도 있는데, 낙선한 사람들 중에 <laughs> 패스트트랙 수사 대상이 되는 대표적인 우리 나씨 같은 경우에 돌아버리는 거죠. <laughs> 낙선은 됐는데 수사도 받아야 돼. 재판도 받아야 돼. 재판 결과와 상관없이 나는 이미 의원이 아니네? 축하합니다. 정말.
그 검찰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검찰 자체를 거대 악으로 보면 싸움에서 못 이겨요. 난 그렇게 생각해. 걔들도 개인으로 놓고 보면 일개 공무원일 뿐이에요. 거기에는 분명히 검찰총장을 주변에 있는 정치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솎아내는 방법인데 그 사람들이 죄가 없으면은 그 사람들 솎아내는 건 불가능해요. 민주 국가에서는 그래. 민주 정권에서는 그거 억지로 못 솎아내요. 문 대통령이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윤석열 주위에 있는 검사들이 대통령을 못 모시기라고 한다잖아.
아, 진짜.
문 대통령을 수사 못할 것도 없지라고 이야기한다잖아요. 이번 총선 과정에서도 그런 증언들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윤석열도 그런 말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정치 검사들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그 표적 수사가 대표적인 이야기라고 보는데 마음에 안 드는 놈을 끝까지 털어. 이건 수사가 아니라고 정치행위지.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그나마 저쪽 패스트트랙 수사 왜 안 하냐, 나경원 수사 왜 안 하냐 한 것들이 다 선거의 형평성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지금은 본격적으로 수사가 돼야 되는 거죠.
아니, 그 김남근 변호사도 보니까 조사할 때 휴일인데도 바로 조사 기소 배당하고 그러는데 이제는 뭐 그 나경원 이제 곧 있으면 5월 30일 날 끝나는 거죠. 그분 6월 1일부터 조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나경원도 설마 남편의 그런 그 이용해서 하진 않겠다라는 생각 들거든요.
아유, 우리 나씨가 그럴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네, 설마 김재우 판사께서는 나서지 않을 거라고 하고 나경원 재판 우리가 추이를 봐야 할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뭐 지금 패스트트랙뿐만 아니라 이제 선거가 끝났으니까 선거법 위반 뭐 이런 거 가지고도 또 어떤 식으로든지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겠죠. 영향력 행사하려고 할 거고, 우리 윤 춘장님, 아 혀가 짧아. 윤 춘장님을 비롯해서 이 그 주변에 있는 검사들, 제 생각엔 그래요. 걔네들이 그냥 싸가지가 없는 거고, 그거는 이렇게 모여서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뭐 없는 데서는 나라님 뒷담화도 깐다는데 뭐 민주국가에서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그냥 센 척 한 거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근데 검찰이라는 조직, 검찰이라는 조직을 이루고 있는 개개인들이 사회의 악은 아니지만 검찰이라는 조직 자체는 이미 필요악이 되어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이 조직 자체에 대한 평가는 필요악적인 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 조직은 힘을 뺄 필요가 있고, 푸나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까지 선거 때문에라고 눈치를 봤으면 이제 선거 시작했으니까, 선거 끝났으니까 이 기존의 패스트트랙 이 사람들 처벌은 처벌이고, 또 이제 뭐 이렇게 선거법 위반 문제 가지고 이제 틀림없이 오래 전부터 그 이야기 했었잖아요. 뭐 발톱을 한 번쯤은 세울 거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 정말 슈퍼문이 되셨어요. 그리고 이 의석 구조를 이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발톱 드러내면 발톱 깎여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네.
이제 걱정해야 되는 건 윤석열 총장밖에 없죠.
그분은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4월 20일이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말이 지나면 주말 동안 몸도 안 좋다고 들었는데 이게 병석에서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게 내가 언제 물러나는 게, 그러니까 밑에 아이들한테 죄송합니다 형님 하면서 그냥 찔려서 나갈지 <laughs> 안 그러면 스스로 그냥 이렇게 보기 좋게 물러날지 이게 어떤 게 더 그러니까 검찰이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이로운지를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타이밍이 됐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임기는 문 대통령 임기보다 훨씬 짧아요. 착각하지 말라고. 요거는 식물총장이란 말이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자신의 가장 깊숙이 관련된 가족들의 문제까지 걸려 있어요. 근데 그 공수처가 생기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수사가 그거라고 봐. 윤석열 장모 사건이 아니고 정치적으로 총장이 검찰청장이 악감정을 가지면 수사권을 얼마나 남용하는가에 대한 수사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조국 장관 수사에 대한 이 수사가 그 서산명동 태산명동 서일필 이 사건, 그러니까 나라를 흔들어 놨지만 사실 재판에 나오는 건 항상 느끼기 부끄러울 정도.
예.
이 사건 자체는요, 어떻게 보면 조국 장관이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 자체가 국기를 흔들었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사건이에요. 내부적으로 보면 그 결이 나중에 채널A와 한동훈과의 유착으로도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의 의혹만으로도 윤석열은 일단 총장을 내려놓는 게 맞죠. 만약에 이자가 악감정이 있었다면요, 총선 한 일주일 전에 내려놓죠. 그러면 미래통합당에 의해서 그 이슈가 점화되죠. 조국 지키려고 윤석열을 찍어냈다고. 그나마 나는 여기까지 의리를 지켜준 것 같고 물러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물러나서 윤석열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선거 결과를 보고도 가만히 있으면은 정말 구수해요, 진짜.
저는 이분은 물러날 타이밍을 놓쳤고 제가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서초동 일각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 하는 건데 결국은 끌려 내려올 수밖에 없는 형상이 돼버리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해요. 지금 상태에서는 내려온다고 해도 너무 모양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그 비열한 거리 같은 그 조폭 영화 보면 항상 마지막이 그렇잖아요. 2인자가 형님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해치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2인자가 1인자에 등극하면서 영화가 끝나는데 윤석열이 그런 꼴을 당하기 전에 미리 자기 신변을 정리하는 게 여러모로 좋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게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조국 수사를 했다고, 뭐 청와대 수사를 했다고 보복을 당해서 뭐 장모 사건이 튀어나왔다. 지금 한동훈과 채널A 건도 정치 보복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요거를 빨리 우리가 이겨내야 된다는 말은, 그래 선거 때는 이슈에서 이 점화가 되면 선거에 불리할 수도 있으니까라고 칩시다만 앞으로 선거 2년 남았어. 2년. 2년 동안 선거가 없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잘못된 거 바로 잡아야겠죠.
아마도 5월 30일 이후에 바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아마 틀림없이 지금 남아있는 미통당의 잔재들이 순순히 우리 항복할 거야 이러지 않을 거거든요. 끝까지 5월 30일까지 칠 수 있는 분탕은 다 칠 거예요.
지금 그 소위 말하면 검언 유착. 난 이 표현 되게 마음에 안 들던데.
검은 유착.
검언.
그러니까 검언 유착이란 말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 유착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아니죠. 예.
게이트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국가적 선거에 개입하려고 했던 사건이에요.
거의.
미수로 끝나서 망정이지.
아니 공무원 정치적 중립 위반이라고 얘네들이 검찰이 저기 뭐야 전교조 때려잡던 기억 안 나세요? 그 공무원들은 어디에다가 기부금 한 푼만 내도 정치적 중립 위반이라고 해서 때려잡아요. 근데 그걸 자기네들은 특정 정당의 당선을 위해서 검찰 언론하고 유착해가지고 이런 짓을 하는 것을 그냥 둘 수는 없죠.
그렇죠.
이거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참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 현재 상태가 어려운 일이고 오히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윤 총장님이나 HDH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차라리 빨리 내려오고 검찰 수사 빨리 해가지고 최대한 낮은 형으로 <laughs> 기소돼가지고 싸게 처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정말로 나중에 공수처 들어와가지고 제대로 잡으면 정말 심각할 거예요, 이거.
근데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그 정도 정무적 감각이 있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좀 그냥 제 희망사항일 뿐일 거고 검찰의 난동은 제가 봤을 때 이제 끝났어요. 더 이상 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검찰이란 조직도 공무원들이기 때문에 공무원이 지금 같은 압도적인 투표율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둬버린 여당에게 발톱 드러내면 진짜 발톱 뽑혀요. 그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이 정치는 할 수 있어요. 어떨 때는 여론의 등을 업고 그걸 뭐 굳이 말하자면 정치라고 표현하는 건데 할 수는 있는데 이게 그 난리를 친 아마 내가 봤을 때 역대급 사건이었어. 그러니까 검찰의 난동이 역대급 사건이라는 거예요. 조국 장관의 터는 걸 보고 우리가 느꼈던 감정 있잖아요. 이것이 국민들한테 더 이상 안 먹혔다는 반증이기도 하거든요. 이번 총선이. 그러니까 조국 이슈를 계속 점화시키려고 했지만 안 먹히기도 했지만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기에 이런 거예요.
그렇죠.
채널A하고 한동훈 이 사건은요. 채널A 사장이 그 방통위에 조사 받으면서 맞다고 시인했다잖아요. 한동훈이 맞다고. 이 상태에서 지금 이게 이 이슈가 전 스톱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가야 되는데 윤석열도 내려오고 싶어도 뭔가 결정적인 타이밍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MBC가 한 번 더 해주시기 바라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윤석열의 최측근 그건 윤석열이야 그건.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 그런 시도를 하려고 했다고 하는 건 윤석열의 뜻이기 때문에 이게 타이밍이 묘하긴 했어요. 사실은 MBC 보도가 일종의 뭐 N번방 뭐 공작처럼 김빼기일 수도 있는데 타이밍 보도 묘하긴 했지만 이 상황에서 지금 윤석열이 물러날 수 있는 뭐 장모건에 대해서 의혹이 많은 거죠. 사실은 장모가 그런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게 마치 피해자처럼 둔갑을 해버렸을까도 윤석열 아니면 불가능하잖아요. 이거는. 요것들이 지금 윤석열한테는 결정적인 뭔가가 하나 곧 터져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자기 측근을 챙겨주려고 자기 가족을 챙겨주려고 그걸 어떤 사람들은 가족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냐라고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가족을 챙겨줄 때 상대방에 있는 사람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자기 평생 쌓아왔던 게 다 무너져 내리고 자기 재산권, 자유권 다 뺏기고 있어요. 내 가족이니까 그렇게 챙겨줘도 된다는 생각을 제발 하지 마시고요. 검찰의 한 국가의 검찰의 수장쯤 됐으면요. 정치적 자리예요. 정치적으로도 책임을 져야 되지만 자기가 가진 권력을 자기 가족에게 그런 식으로 이용한다. 이게 윤 총장님이 그랬을까 정말? 나는 믿지 않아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윤석열 총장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 뭐 경향신문의 뭐 유 기자나 그분도 그 진혜영 검사한테도 가서 물어보고 감찰 물어봤잖아요. 이게 언론이 자기의 가족에 대해서 덮을 수 있다라고 확신한 거예요.
그렇죠.
그 확신 때문에 계속 한 거고, 그지? MBC라는 게 보편에 나왔던 거고 경향신문의 일단은 레거시 미디어가 이제는 이런 걸 보호하지 못하는 것을 윤석열은 깨닫고 있는 거죠.
예. 자, 근데 나는 이제 조금 결이 다른 이야기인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문무일이 검찰총장 할 때는 사실 이런 문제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착각이었던 거예요. 윤석열에 대한 착각은 뭐냐면 지금 생각해 보니까 검찰총장은 정치적이면 안 돼요. 윤석열은 애초에 원했건 원하지 않았건 정치색을 띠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댓글 사건 뭐 관련해서 뭐 항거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 개혁을 목적으로 임명되는 검찰총장은 없어요. 그냥 검찰의 수장일 뿐인 거야. 오히려 무색무취한 사람이 훨씬 훌륭한 거예요. 검찰 개혁은 누가 하느냐? 법무부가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제 그 부분에서는 저는 약간 생각을 달리하는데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정치의 가장 중립적인 조직이라고 하면 재판이겠죠. 재판, 사법부겠죠. 사법부는 항상 그죠. 우리는 정치색에 물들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는 정치적으로 중립이라는 말조차도 정치적인 말이에요. 알고 보면. 정파에 물들지 않아야 되는 거지 정치에 물들지 않는 건 정말 다른 이야기거든. 그게 그 검찰총장이 정치적 정파성이 있으면 안 되지만 정치적 색깔은 분명히 문재인 대통령님과 같은 결을 지닌 사람이 해야 된다고 봐요.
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예. 그리고 문무일 총장이 있을 때 조용히 잘 갔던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까 했던 이야기 연장일 수도 있는데 동아 채널 A와 검찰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건 뭐냐면 걔네들이 그런 짓을 했다는 것도 경악스럽지만 그들이 하고 있는 행위를 보면서 아, 쟤네들이 처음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사실 문무일 총장 때 이런 일이 과연 없었을까 우리가 모를까는 별개 문제예요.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약간 다른 문제가 또 있어. 그러면은 뭐가 있냐면은 그게 대통령 지지율과 연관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집권 초반기 한 1, 2년 동안은 검찰이 도발할 수 없을 만큼 대통령의 위치가
그렇죠.
그렇죠.
확고한 측면도 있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검찰의 난에서 만약에 졌다면요, 지금 문 대통령 레임덕에다가 3년 차부터 그리고 총선은 폭망했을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그걸 누가 지켜냈냐면 국민이 지켜냈다고 보는 거거든요. 개국본 같은 그런 조직들이 지켜낸 거라고. 그러니까 역사적인 일을 한 건 맞고요. 어쨌건 지금 그 윤석열은 본인이 정치적임으로써 정치 보복 당한다는 프레임을 자기가 만들려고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윤석열은 물러나 주는 것이 임명권자에 대한 A예요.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최소한의 도리를 지켜주는 게 A라고 생각하고 이것도 걱정스럽긴 해요. 예를 들어서 그게 정치 보복적으로 프레임을 잡으면 안 되니까 윤석열이 빼도 박도 못하는 일종의 뭔가가 윤석열만의 그 결정적인 실책. 이거 나는 채널A하고 한동훈 건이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절대 안 되는 거죠. 절대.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수십 년 동안 이게 들키지 않고 계속 해왔죠. 그리고 이런 게 이제 표면에 드러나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언론 구조가 바뀌어버렸어요. 언론 지형이라든지 언론 구조가 바뀌었고 일반 국민들이 정보를 접하는 채널들이 굉장히 다양화됐어요. 이런 과정에서 새날이 엄청난 역할을 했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계시네.
야, 훌륭하다.
예.
진정화님?
네, 알겠습니다. 구독, 구독.
아이고.
아무튼 그런 면에서 <laughs> 윤 총장은 결국은 자기가 정치적인 역할, 행위를 한 만큼 지금 자기의 정치적 행위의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타난 거거든요.
네, 새날 구독. 네.
그래서 결과에 책임지셔야죠.
예.
그러니까 5월 31일 21대 국회 시작하면 제일 먼저 국민에 대한 어떤 서비스 차원으로라도 청문회 해야 돼요. 그래서 윤석열 총장 법사위에 불러가지고 정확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채널A와 HDH가 어떤 짓을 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물어보고 다 까야 돼요.
맞아요. 중요한 사건이지.
그래서 당신은, 윤석열 당신은 장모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법적 견해부터 책임질 건지에 대한 모든 걸 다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4월 20일에 윤석열이 스스로 사퇴를 하든 말든 개인 자격으로라도 전직 그러니까 전직 검찰총장 자격으로라도 법사위 청문회에 불러가지고 국민 앞에서 정확하게 보여줘야 돼요.
윤석열 입에서 뭐라고 나오는지 그 봐야 됩니다.
예.
그게 그냥 일개 검찰의 돌발 행동이 아니고 쉽게 표현하면 총장의 오른팔이란 말이에요. 이자의 뜻은 윤석열의 뜻이라니까. 이거는 이 사건의 의혹만으로 윤석열은 도의적 책임을 지고 사의 표명하는 게 맞아요.
일개 검찰의 돌발 행위가 아니라는 건 HDH가 자백을 해버렸어요.
이건 뭐
왜냐하면 HDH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그 사건에 관여하고 있지도 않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채널 A 사장은 HDH가 맞다 그랬어요.
한동훈이라고 해.
한동훈
영어를 남발해.
무서워요. 저놓고 또 검찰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용감한 캐릭터의 이미지를 줘.
저는. <laughs>
늘상 자기는 마지막 이상해.
근데 HDH가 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아무튼간에
뭔가 병 이름 같잖아.
아니 이니셜로 부르면 거물로 불러주는
나는
알았어요.
거야.
그러면
아.
정신병인 줄 알았어.
그럼 SY라고 하리?
<laughs> 한동훈이 그 자기가 수사를 맡지도 않고 있는 사건을 자기가 구형량을 조정하고 자기가 수사 관련해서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없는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기획을 했다는 거는 자기 머리 위에 노드가 하나 더 있다는 거거든요. 한동훈 위에 노드가 누가 있어요 도대체?
윤석열 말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자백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미 자백을 한 그 한동훈이 자기 입으로 자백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이렇게 거의 분명한 거고 이걸 정말로 윤석열이 정치적 책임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법률적 책임을 어떻게 질지 해서 정 필요하면 특검도 해야죠.
근데 청문회 기대가 되는 게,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국회에 입성한 의원들 중에 초선 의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 첫 정치 데뷔로서 이 그 청문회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러니까 청문위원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나머지 위원들은 또 어떤 식으로 활약하게 될지를 우리가 딱 재미있게 관전할 수 있는 게 많을 겁니다.
열정적인 아주.
예.
그리고 청문회 한 다음에는 7월 달에 생긴 공수처에서 청문회를 바탕으로 수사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이제 1호가 누구냐?
그렇죠.
윤석열과 그의 동료들.
그러니까 지금 난 윤석열이 공범임을 시인했다고 봐요. 한동훈 감찰 거부한 거잖아요.
예.
인권
한동훈 핸드폰 못 보게 한 거잖아요. 그러면 저 공범인 거지. 감추는 자가
범인.
범인이죠.
범인이에요. 자, 근데 이 상황에서 최강욱 당선인이 지금 형사부 배당됐다고 나오죠. 뭐 시민단체라고 불리는 뭐더라? 그
사법시험 준비, 예,
존치 모임?
듣보잡이죠. 듣보잡.
사법시험
듣보잡이라고 하는 거예요. 줄임말로 듣보잡.
준비생 모임, 사법시험 준비생 모임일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 장관 아들 허위 인턴 증명서로 고발돼서 이걸 형사부에 배당했다. 요런 거거든요. 뭐 배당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사건을 뭐 사건이라고 보지 않으면 배당 자체 아예 안 하고 기각시켜 버리거든요. 요거를 수사하겠다는 뜻이잖아 일단은. 근데 국회의원이 됐다.
그거는 걔들이 증명하기 힘든 거라고. 인턴 증명서를 허위 발급하네 마네 이 개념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최강욱 당선인이 그 당시에 그 법무법인에 그냥 파트너 변호사, 그냥 월급 받는 파트너 변호사였다면 자기한테 권한이 없는 걸 그냥 월권해가지고 만약에 인턴 증명서를 발행해줬어. 그러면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범죄라는 게 아니라 문제 삼을 수 있다고. 근데 내가 사장이야. 내가 사장이어서 제 인턴 슥 지나갔는데 야, 제 뒷모습이 이쁘니까는 인턴 증명서 하나 발행해줘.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그게. 아니, 그게 무슨 범죄냐고, 그게. 내가 사장인데 내 회사 이름으로 내 회사에서 뭔가 했다는 걸 증명해주는 거 내 이름으로 발행해줬어. 그게 1시간 일하고 10시간을 끊어주든 하루 일하고 한 달을 끊어주든 사장 마음이지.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사법시험이 2016년에 없어졌는데 아직까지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니까
<laughs> 할 일이 없구나.
아, 뭐 할 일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계속 계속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조계에 계시는 분들이잖아 지금.
그래서 저도 과거 시험 준비하는 사람 모임 하나 결성해가지고 <laughs> 좀 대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같이 하겠소.
<laughs>
<laughs>
근데 그 제 생각에는 지금 그 최강욱 형사 배당했잖아요. 검찰은 최강욱 당선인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뭔 어떻게 되는가 대화를 하고 있고 그런 협상으로 저는 그런 느낌 들거든요.
예.
잘 좀 봐주세요라는 걸로 해서.
그러니까 지금 검찰 조사가 이거 지금 재판이 형사부에 배당됐다는 거 아닌가?
네.
이미 기소가 됐었잖아 이거. 재판이 형사부에 배당됐다는 것 같은데, 예, 재판이 형사부에
재판이? 재판이?
그러니까 그건 재판 시작한다는 거네.
그렇죠. 재판 시작한다는 건데,
자, 일단 그렇고요. 지금 황운하 지금 당선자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아직도 지금 경찰을 못 나오고 있잖아요.
경찰에서 놓아주질 않는다고.
이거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고발 사건이 처리가 안 돼가지고 그게 처리될 때까지는 이렇게 면직을 못 시키게, 예전에는 이렇게 문제가 될 만한 징계가 생길 만한 사건이 생기면 그 전에 사표를 내가지고 그 국민연금 같은 걸 챙기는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건데, 이건 뭐 제 생각에는 크게 문제 없이 잘 정리될 거라고 봅니다.
예. 근데 재밌을 것 같긴 하죠. 이런 분들이 다 국회로 들어가서 일제히 검찰개혁, 뭐 김남국, 김용민, 뭐 최강욱, 황운하, 어우 끔찍해. <laughs> 아.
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요. 지금 180석이잖아요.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으면요, 법을 바꾸시면 됩니다. <laughs> 뭘 고민하십니까?
그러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 그 황운하 옛날 경찰청장이 에피소드 뭐냐면 경찰청장 할 때 제가 대전에 있는 행사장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얼마나 이 사람을 경계했냐면 이분을 경계했냐면 행사장에서 이분한테 축사를 안 시켰어. 그 정도로 경직이 됐던 데에서 지금 황운하 경찰청장이 당선이 된 겁니다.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 알겠습니다. 어쨌건 검찰을 긴장 안 하면 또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선출직도 아닌 것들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좌지우지하려고 했던 바로 그 사건, 채널A와 한동훈 간의 사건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미수 사건이어서 죄가 적은 게 아니라 오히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그렇죠. 정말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적인 의사 형성 과정에 손을 댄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이유고 선거법이 최대 사형까지 정하고 있어요.
네.
그 이유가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주적인 의사 표현 과정을 왜곡시키는 거는 국가 존재 자체를 왜곡시켜 버리는 거예요. 얘네들 자기네들도 입만 뻥끗하면 하는 게 뭐 빨갱이 세상이 된다, 빨갱이 세상이 된다 이 말 하는 게 민주주의적인 의사 형성 과정에 영향을 미쳐서 국가가 공산화가 된다는 이런 이야기 아니에요. 그게 가능할 만큼 중요한 게 민주주의에서의 민주적인 의사 형성 과정인데 이거를 자기네들이 부당한 방법에 영향을 미치려고 했다. 이건 부정선거고 선거 개입이죠.
이게 다른 국가가 좀 엄중한 데는요, 사형감이다 이거 진짜.
그럼요. 사형감이에요. 진짜 사형감이에요 이거.
자, 알겠습니다. 여기까지.